안녕하세요. 저희는 우울증 검사 및 완화 서비스 구현을 주제로 웹서비스를 구현한 Blooming입니다. 저는 발표를 맡은 IT공학과 이정현입니다. 저희 발표는 개발 배경, 주제 및 서비스 소개, 개발 세부 내용 순서로 진행된 뒤 마지막으로 시연 영상과 자체 피드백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기획 배경입니다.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한 정신건강복지센터 상담 건수 통계에 따르면 불안장애, 우울증을 포함한 정신건강 문제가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발표한 최근 5년간 우울증 진료비 현황에 따르면 국내 우울증 환자가 매년 증가해 최근 5년간 우울증 진료비가 1조 7억 원에 육박한다고 합니다. 이를 통해 정신건강 관련 서비스의 접근성 개선과 자가진단 및 치료의 필요성이 증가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우울증 자가진단의 필요성을 느끼고 정신건강 관련 서비스의 접근성을 개선하고자 하였습니다. 이러한 목표에 따라 우울증 자가진단 및 완화를 위한 웹서비스를 기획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주제 및 서비스에 대한 소개입니다. Bloom Your Mind는 2단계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1단계는 우울증 진단입니다. 진단은 투사적 그림 검사인 KHTP 검사를 사용합니다. 응답의 범위에 제한이 있는 객관적 검사와 달리 그림을 사용한 투사적 검사는 개인의 다양한 반응을 이끌어내 피검자의 무의식적이고 다양한 상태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KHTP 검사는 집, 나무, 사람의 그림을 통해 성격적 특징뿐만 아니라 심리 상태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웹페이지에 그림을 그리고 이어지는 문항에 답변을 하며 검사를 진행합니다. 2단계는 우울증 완화 서비스입니다. 검사 진행 후 필요에 따라 우울 완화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서비스는 얼굴 인식을 이용한 표정 감지, 위치 기반 산책 코스 추천, 테마에 맞는 음악 추천 총 3가지를 제공합니다. 진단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피검사자에게 KHTP 검사에 대한 설명과 진행 과정에 대해 안내하고 그림을 그리면서 검사가 시작됩니다. 피검자는 웹페이지의 그림판에 집, 나무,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 사람을 그리고 파일로 저장하여 제출합니다. 피검자가 그린 그림을 보며 질의응답이 진행됩니다. 집, 나무, 사람에 대한 몇 가지 질문을 통해 그림 속에 담긴 피검사자의 심리를 이끌어냅니다. 피검자는 주관식으로 답변을 작성하며 작성된 답변을 감정 분석하여 점수를 계산합니다. 마지막으로 점수에 따라 피검자의 심리 상태 및 우울 정도 결과를 제공합니다. 완화 서비스의 첫 번째인 얼굴 표정 인식입니다. 저희가 이 서비스를 도입한 이유는 우울감을 느끼는 사용자가 카메라에 비친 자신의 얼굴 표정을 인식하게 해보자라는 취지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억지 웃음은 오히려 우울감을 느끼게 한다고 하지만 자신의 현재 표정이 어떤지 인식하고 표정 그래프를 통해 웃어보거나 슬픈 표정을 지어보며 내 표정이 어떻게 비치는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얼굴 인식 프로그램은 파이썬과 OpenCV 라이브러리를 통해 시시각각 사용자의 얼굴 표정을 감시해 그래프로 나타내 주었습니다. 다음은 산책로 추천 서비스입니다. 우울감과 무기력함을 극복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으로 야외 걷기를 생각했고, 실제 햇빛과 산책을 통해 호르몬이 분비되어 우울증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저희는 공공 데이터와 카카오 API를 이용해 지도를 생성하였습니다. 사용자 가까이에 있는 산책로를 추천하기 위해 현재 위치를 받았고, 마커를 누르면 길찾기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세 번째로 음악 추천 서비스입니다. 음악은 뇌의 신경 전달 물질의 생성을 촉진해 기분을 좋게 만들고 생산성을 향상시켜 정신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또한 캘리포니아 대학 연구팀에 따르면 음악은 공감과 너그러움 등 사회적 상호작용을 권장하는 옥시토신을 생성해 사회적 연결을 강화시킵니다. 음악 추천 서비스는 word cloud와 크롤링을 사용했습니다. 우울증 완화를 고려한 키워드를 선정해 word cloud를 생성했습니다. 원하는 태그 선택 시 해당 태그에 맞는 추천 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추천 페이지는 웹 크롤링을 선택한 태그에 맞는 플레이리스트 정보를 제공합니다. 다음으로는 개발 세부 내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의 프로젝트 프로세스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진단 파트 구현을 위해 사용자 DB와 감정사전을 구축하였고, 검사 절차에 맞게 자연어 처리 및 감정 분석 알고리즘을 개발하였습니다. 그리고 완화 서비스 파트 개발에서는 먼저 객체 인식 모델을 OpenCV를 활용하여 학습시키는 과정을 거쳤고, 첫 번째 서비스인 표정 인식 서비스를 구현했습니다. 두 번째 산책로 추천 서비스를 구현하기 위해 서울 두드림길 공공 데이터를 활용했으며 카카오 지도 API를 연동했습니다. 세 번째 음악 추천 서비스에서는 word cloud를 생성하고 태그에 따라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크롤링하여 제공하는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그 후 웹 framework Django를 활용해 웹을 구현하고 연동했습니다. 마무리 단계에서는 테스트 케이스를 생성하고 처리 오류와 수행 오류를 수정하며 성능을 개선했습니다. 진단 파트의 개발 세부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KHTP 우울증 검사의 절차에 따라 검사 대상자에게 그림을 그리게 하고 질문에 대한 답변을 받아 DB에 저장합니다. 그리고 결과 진단을 위해 각각의 항목을 DB에서 불러와 자연어 처리 및 사전 기반 감정 분석을 진행하였습니다. 정확도를 올리기 위해 감정 분석을 2단계로 구성하였는데, 먼저 기존의 사전을 기반으로 단순 긍정 부정을 판단하였고, 두 번째로는 검사에 적합한 단어 위주로 자체 제작한 감정사전을 활용하여 우울 정도를 측정하였습니다.
1차적으로 자연어 처리 및 긍정 부정 판단은 다음과 같이 개발하였습니다. 여기서 형태소 분석은 띄어쓰기 오류에 강하고 tagging되는 품사 종류가 다양한 코코마 형태소 분석기를 사용했습니다. 긍정 부정 판단의 정확도를 올리기 위해 의미 없는 품사들을 모두 제거하였습니다. 그 후 sentiment 감정사전을 기반으로 전처리를 거친 단어들을 매칭했고, 그 과정에서 긍정 점수인 pos score를 계산했습니다. 긍정 점수가 양수이면 긍정이라고 판단하였고, 음수이면 부정이라 판단하였습니다. 2차적으로는 긍정 부정 판단 후 우울 정도를 진단하였습니다. 이 과정에서는 품사 정보가 필요하지 않아 오타에 강한 OKT 형태소 분석기를 사용했습니다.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 검사의 답변으로 적합한 단어들을 모아 감정사전을 구축했습니다. 앞의 단계에서 긍정으로 판단된 경우에는 사전에서 긍정에 해당되는 카테고리의 단어와 매칭하였고, 부정으로 판단된 경우에는 부정에 해당되는 카테고리의 단어와 매칭하며 우울 점수를 1에서 5점 사이로 판단했습니다. 총 7개 항목의 우울 점수의 평균을 계산하고 평균 점수에 따라 우울 단계를 판단합니다. 사람, 나무, 집 중 가장 먼저 그린 요소에 대한 해석과 함께 검사 결과를 제공합니다. 다음으로 얼굴 인식 서비스입니다. 파이썬과 OpenCV를 이용해 카메라에 내장된 웹캠으로 사용자의 얼굴을 인식하였습니다. Pronterface라는 학습된 라이브러리를 이용해 표정까지 인식받아 사용자가 어떤 표정을 짓고 있는지 판별하였습니다. Cascade 디렉토리의 Pronterface default 파일을 분류기로 사용했습니다. Face Cascade는 이미 학습된 XML 포맷이고 이를 불러와 변수에 저장합니다. 비디오의 세팅을 준비하고 0번인 내장 카메라를 이용해 비디오의 이미지를 읽어와 얼굴을 검출한 grayscale을 생성합니다. 이미지에서 얼굴을 검출하고 매 프레임마다 캡처된 이미지들은 gray 포맷으로 변환되어 프레임에 담긴 얼굴을 감지합니다. 감정은 화남, 두려움, 행복 등 총 7가지로 표정을 분류했습니다. 카메라의 얼굴이 감지된다면 전체 화면으로부터 탐지된 얼굴의 크기나 위치 박스를 가져옵니다. 다음 분류기를 이용해 표정을 예측하고 앞서 저장된 리스트로 표정을 labeling합니다. OpenCV는 경계 상자를 통해 프레임의 직사각형을 그리고 예측 결과를 텍스트로 나타냅니다. 다음은 산책로 서비스입니다. 저희는 공공데이터 포털에서 서울 두드림길이라는 위치 정보를 CSV 파일로 받아왔습니다. 그리고 카카오에서 받은 인증키를 통해 지도를 생성하였고, 사용자의 현재 위치를 통해 해당 사용자 인근에 있는 산책로를 추천해주는 방식으로 진행하였습니다. 가장 먼저 CSV 파일에서 저희가 필요한 정보들이 담긴 열만 리스트로 추출하였고, 이를 지도로 나타내는 페이지로 전달하였습니다.
사용자의 GPS를 활용해 getCurrentPosition을 통해 접속 위치를 파악합니다. 지도는 해당 위치로 중심 좌표가 바뀌며 알림창과 함께 지도 위에 현재 위치 마커가 표시됩니다. 다음으로는 views.py에서 전달받은 좌표들을 통해 우리가 원하는 두드림김 좌표를 등록합니다. CSV 파일의 XY 좌표들을 지도 위에 표기하기 위해 위도와 경도로 바꿔주는 함수입니다. 엑셀 파일의 모든 좌표가 아닌 사용자의 현재 위치에 근거해 근처의 좌표들만 표기해줍니다. 현재 위치의 위도 경도와 산책로의 위도 경도 사이의 거리를 계산해 임의의 거리 안에 있는 경우에만 지도 위에 마커를 표시해줍니다. 사용자는 해당 마커를 클릭함으로써 길찾기 map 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음악 추천 서비스입니다. 음원 사이트에서 우울증 완화에 도움이 되는 태그를 추출 후 weight를 고려해 word cloud로 시각화하였습니다. Word cloud 이미지의 키워드 영역별로 링크를 걸어 클릭하면 추천 페이지로 넘어갈 수 있도록 구현했습니다. 음악 추천 페이지는 선택한 키워드에 맞춰 실시간으로 곡 정보를 crawling하여 사용자에게 제공합니다. Crawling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request 라이브러리를 사용해 HTML 페이지를 요청합니다. 음원 사이트에 따라 user 정보를 담은 header를 추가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후 Beautiful Soup 라이브러리로 HTML 페이지를 parsing합니다. HTML 태그를 선택해 제목, 가수, 앨범 이미지를 가져오고 각 리스트에 저장하여 띄워줍니다. 다음으로 저희 프로젝트의 시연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저희의 웹 서비스 Bloom Your Mind의 홈화면입니다. 먼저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로그인을 하면 검사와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먼저 검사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사를 시작하기 전에 검사에 대한 간단한 안내를 합니다. 첫 번째 단계로 사람, 나무, 집을 그리도록 합니다. 그림은 웹페이지 상에서 그릴 수 있고 파일 첨부로도 가능합니다. 그림을 그린 후에는 몇 가지 질문이 주어지는데요. 첫 번째로 가장 먼저 그린 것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그림 속 사람에 대한 질문에 답을 합니다. 다음으로는 그림 속 나무에 대한 질문이 주어집니다. 모든 질문은 정답이 없기 때문에 나의 생각에 따라 자유롭게 작성합니다.
다음으로는 그림 속 집에 대한 질문이 주어집니다. 상상을 해보며 답변을 작성합니다. 마지막 단계입니다. 그림을 보고 떠오르는 생각이나 하고 싶은 이야기를 작성합니다. 검사 과정을 분석해 우울 점수를 계산하여 결과를 제공합니다. 우울 상태라고 판단이 되면 우울 완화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연결해줍니다. 저희 Bloom Your Mind는 세 가지 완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첫 번째로 표정 인식 게임입니다. 나의 얼굴을 마주해보고 다양한 표정을 지어 우울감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 세 가지 미션 중 저는 두 번째 미션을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 서비스는 산책로 추천입니다. 산책은 엔도르핀을 생성하여 뇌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시작해보겠습니다. 나의 위치 정보를 사용할 수 있도록 허용하면 내 위치 중심으로 근처에 산책하기 좋은 장소를 띄워줍니다. 지도는 내가 원하는 대로 확대하고 축소할 수 있습니다. 마우스로 지도를 움직여보며 가고 싶은 곳을 찾아봅니다. 원하는 곳에 길찾기를 누르면 카카오맵으로 이동하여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공하는 우울 완화 서비스는 기분을 좋게 해주는 음악 추천입니다. 다양한 주제를 음표 모양의 word cloud로 띄워줍니다. 여기서 원하는 주제의 태그를 클릭하면 그 태그에 맞는 음악을 추천해줍니다. 여기까지 Bloom Your Mind 서비스 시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프로젝트 결과에 대한 자체 피드백 및 개선점입니다. 파트별 피드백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희 팀은 3명 모두 기획과 개발에 참여하였고 역할 분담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금까지 저희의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